네, 안녕하세요. 서울중고차티비 중고수입차 전문 중고자동차 복원 리프레시카 장안 오토랜드입니다. 시작하기 전 좋아요, 구독 꼭 부탁드리고요. 오늘 제가 Z four 이팔오 중에서도 이 점 오 혹은 삼 점 영이 아닌 에스아이를 소개시켜드리려 합니다. 일단 이 차는 저희가 이천 올해 삼월에 데려와서 이제 하나씩 refreshing을 했던 차량입니다. 이제 짬날 때마다 하나씩 만졌는데요. 일단은 후기형이라서 헤드라이트가 다르고요. 그리고 사이드 마크가 주황색에서 흰색으로 바뀌었고, 그리고 후미등도 피카츄 후미등이 아닌 그 후기형 후미등으로 바뀌었습니다. 외관은 이 정도 차이가 있고, 튜닝 내역을 일단 배기를 저희가 새로 작업했어요. 백만 원 들여서 거의 중통 그 전부터 다 그냥 새로 짰습니다. 딱 부밍 없고 적당히 듣기 좋게 저희가 작업을 했고요. 그리고 전체 뭐 엠블럼 같은 거 싹 다 순정화하고, 뒤에는 레벨 범퍼, 이 스포일러는 어디 건지 모르겠어요. 하만인가 아무튼 그런 것 같은데 어디 건지 모르겠고, 그 뒤에 오버핸드 구조 변경돼 있고, 엠 삼오구 십팔 인치 휠, 그리고 뭐 밑에 사이드 스커트, 그리고 앞에는 이제 패, 이제 브레이크도 이제 캐-, 패드랑 다 바꿔놨어요. 네, 그게 차이가 있고, 엠블럼도 저희가 신품 센터에서 육만 육천 원 주고 주문해서 바꿨고, 그리고 그릴도 이제 알리발 블랙 그릴로 변경을 해놨습니다. 그리고 이제 저기 이 팔호 차량들 그 이거 고질병인데요. 이거 다 이제 오래돼가지고 삭는데 이것도 저희가 다 교환했고요. 아, 진짜 손이 많이 갔습니다. 진짜 이 실내 전체 순정화했습니다. 그 이 또 이팔오 차량들 나사 마개 이런데 도어 트림 같은데 없는 차량들 되게 많거든요. 뭐 이 송풍구도 그렇고, 뭐 하단부터 이 밑에 하단도 그렇고, 저희 나사마개 다 새거 구해서 십육만 원 들었습니다. 나사마개만. 그것만 장착하고, 뭐 하단부터 이런데 몰딩 없는 것도 다 구해서 제가 바꿔놨습니다. 에스아이라서 M 시트가 들어갑니다. 이거 이제 못 구합니다. 이거 구하, 구해도 이백 시작입니다. 모니터 같은 건 대시보드 뚫어야 돼서 심지도 못해요. 그리고 이제 후기형이라서 뭐 이런데 크롬으로 이제 날개가 들어가고, 뭐 이거 크롬 색깔도 다르고, 뭐 그런 차이가 있습니다. 차이가 있고, 뭐 공조기도 오토 공조기고 에스아이라서 그 마감도 다르고요. M 핸들 들어가고 M steering wheel 들어가 있고요. 이 당시 M steering wheel. 하, 실내도 호일 매트도 저희가 신품 제작한 거고요. 진짜 시간이랑 돈 많이 들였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일단 하, 차 너무 이쁜데요. 제가 진짜 웬만한 차량들이 얼짱각도라는 게 있잖아요. 얼짱각도 없이 어느 각도에서 봐도 이쁜 차, 참 이 차가 처음인 것 같습니다. 매장차 제가 소유했던 자가용 통틀어서요. 일단 이 차는 참 저한테 고마운 차량인 게, 이렇게 비엠 맛집으로 이렇게 하게 된 계기가 이팔오 Z four 저희가 제가 이 점 오를 탔었는데 그 차를 A부터 Z까지 restore를 해보면서 그때 배웠던 지식들이 이제 이렇게 맛집을 하는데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. 참 감사한 차량이고 저에게 되게 의미가 있고 사연이 있는 차량입니다. 저도 Z four 좋아해서 이팔구도 타보고 뭐 많이 타봤네요.
하, 이쁘죠? 약간 이게 또 앞에 또 이건 에스아이 순정 범퍼인데, 아, 약간 그 앞에는 약간 일석차 느낌 나면서 뒤에는 또 약간 세련되고, 아, 좋습니다. 진짜 아, 세팅 기가 막힙니다. 진짜 저의 손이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뭐 만들었고, 그 일단 블랙박스도 뭐 달려 있고요. 뭐 당연한 거지만 그리고 키도 두 개 있습니다. 하나는 카픽스 키, 하나는 이 땅콩 키입니다. 네, 이것도 키링, 또 정품 키링입니다. 제가 해놨습니다. 이런 차에는 이 땅콩 키에 이 키링이 간진 겁니다, 여러분. 뭐 M시트 일단 좋고요. 탑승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컵홀더도 뭐 잘 됩니다. 이게 조금 컵홀더가 이제 차들이 다 오래돼서 그렇긴 한데 잘 되고, 나사막에 이거 없는 차들 많은데 다 있습니다. 여기도 있고요. 심지어 도어 트림은 바꿨습니다. 그리고 이런 거 카본 또 해놨고, 하, 좋습니다. 진짜. 자, 탑승을 했고요. 자, 디티 페달박스 지금 보실지 모르겠는데 달려있어서 악셀 감도도 조절 가능하고, F바디 이제 스타일 기어 노브 해놨고, 이런데 카본 wrapping을 일부러 떼지 않았습니다. 떼지 않았고요. 그리고 이 요것도 이게 색상이 달라요. 전기형 후기형 다르고, 하, 진짜. 자, 이 시동을 걸어볼 건데요. 자, 이 키, 자, 이거는 절대 싸제키 하지 마세요. 싸제키 하면은 그 문제가 생기는 것도 있는데 나중 가서 이 꼽아 돌리는 게 이게 감성인 겁니다. 아쉽게도 오토 라이트는 안 되더라고요. 하, 모니터 이 감성 보이십니까? 미쳤습니다. 네, 왜 이팔오 차량들 이제 주행거리 제가 이 정도고요. 이팔오 차량들 계기판에 경고등 달고 사는 애들 수두룩한데 제 차 경고등 단 한 개도 없습니다. 네, 오픈해 보겠습니다. 전압 게이지도 나름 달아놓은 거고요. 그 롤 바 커버도 아우디 실버로 도장을 제작했습니다. 그리고 순정 이 롤 바 이거 커버, 이거 wind deflector 이거 사십 주고 사가지고 구멍 거 다 뚫어야 됩니다. 달리는 거 사는 게 속 편합니다. 네, 이제 엔진룸 어차피 열 좀 받았으니까 들려드릴게요. 엔진은 이상 없이 좋고요. 배기도 기똥차게 짰습니다. 기가 막힙니다. 기가 막힙니다. 하, 진짜 좋네요. 아, 이게 또 모니터가 있고 없고 이 인테리어 퀄리티가 많이 달라요. 진짜 이 감성으로 타는 거죠. 진짜 제가 한번 확 축소해 볼게요. 약간 이런 느낌으로 타는 거죠. 하, 진짜 너무 좋습니다. 진짜 엠씨투고 진짜 너무 좋아요. 뭐 이 정도 차이가 있고요. 혼도 잘 되고요. 아, 진짜 제가 진짜 만드는데 시간 많이 걸렸습니다. 뭐 당장 뭐 소비자분들께서 보시기에는 그냥 아 그냥 이런 차구나, 그냥 아 뭐 손댈 거 있고 이렇구나, 그냥 이렇게 보실 수 있겠지만, 진짜 요즘같이 또 파도 멀쩡한 차 없는 세상에 진짜 제가 멀쩡한 차들은 이미 다 손에 들어간 상태로 이천만 원, 삼천만 원 하고 있죠. 네, 제가 합당한 가격에 어느 정도 만져놓고 제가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. 진짜 이거 만지면서 제가 아 그냥 이 정도면 네가 타야 되지 않겠냐 이 얘기 되게 많이 들었어요. 자, 시동 끌게요 이제. 자, 이제 오픈한 상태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네, 오픈하면 이런 느낌입니다. 하, 이쁩니다. 오픈하면 이런 느낌이고요. 하, 앞에도 앞뒤 다운스프링 되어 있고, 저희가 정비는 앞에 쇼바 마운트도 교체해 놨고요. 그 누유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엔진룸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. 자, 아쉽게도 이제 엔진 오일팬 하부는 누유가 극최근에 시작했습니다. 이제 원래 저희가 살 때는 하부 그 오일팬 누유가 없었는데 작업하시는데 한 사오십 정도 합니다. 지금 이제 생겼습니다. 자, 엔진룸 보여드리고, 지금 세차 비를 맞아가지고 조금 지저분하네요. 자, 엔진룸이고요. 네, 딜러표 내장수 오피비 오피 깍분조 클리닝도 돼 있고, 자, 헤드커버 일단 누유 없습니다. 헤드커버 누유 없고요. 그리고 엔오십이 엔진이죠. 이게 또 전기경대 엠오사였습니다. 엠오사나 엔오십이나 많이 다르고 에스아이랑 기본형이랑 출력도 달라요. 네, 필터 하우징 같은 경우에도 누유가 없습니다. 지금 새는 거 이런 거 전혀 없고요. 뭐 거기 탄 특이사항도 없고, 뭐 이렇게 다 돼 있고, 이렇게 스트럿 바도. 일단 이 차량 사고는 이 요즘 같은 세상에 그 파도 뼈대 안 다친 파도 찾기가 참 힘든데 얘는 뼈대가 안 다쳤습니다. 단순경만 있어요. 단순경이 좀 많긴 한데 현 시점에서 뭐 연, 연식, 뭐 이력 이런 건 의미가 없다 봅니다. 당장의 컨디션이 제일 중요하죠. 그냥 딱 까놓고 말씀드려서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일반인 분들은 별로 추천을 안 드립니다. 이 차량 같은 이 차량도 그렇고 뭐 제트 쓰리, 뭐 이사육삼 시리즈 이런 것들 이제 일반인 분들 사셨다가 이제 그 정보 불균형과 그 열정 차이 때문에 분명히 난리 납니다. 이거 아 이따 차를 팔았어 하면서 난리 납니다. 꼭 매니아 분들, 이 차에 대한 조예와 깊으신 분들, 지식이 있으신 분들이 사셨으면 합니다. 그리고 지금은 제가 천백구십만 원 광고하고 있지만 나중에 저보다 이제 손을 꼭 이쁘게 보셔서 네, 저보다 비싸게 팔고 비싸게 판매하실 분, 애정 갖고 타실 분에게만 제가 판매를 진짜 하고 싶습니다. 아니, 그러고 싶고 그런 분들이 가져가셔야 됩니다. 네, 그냥 솔직히 이제 진짜 새 차 같은 차들은 이천만 원, 삼천만 원 정도 상회하고요. 이미 매니아분들 손에 다 들어가서 판매도 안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에스아이 모델만으로도 일단 이 모델은 가치가 있고요. 네, 제가 지금 천이백 좀 안 되죠, 금액이. 딱 이전 금액에 맞는 컨디션까지 제가 최대한 끌어올려 놨습니다. 그냥 딱 솔직히 뭐 민트급이라고 하기 자부하기는 조금 한계는 있지만 어느 정도 최대한 스트레스 덜 받고, 네, 재미삼아 한두 개씩 만져 타실 수 있을 때까지 제가 만져 놨습니다. 진짜 그렇게 제가 시간이나 이렇게 투자해서, 아, 뭐 솔직히 뭐 이, 이 한 대만 뭐 붙잡고 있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제가 진짜 짬날 때마다 하나씩 하나씩 진짜 F바디도 만져야 되고, 제가 사실 되게 바쁜데요. G바디도 해야 되고, 네, 진짜 그 시간 짬날 때마다 하나씩 제가 만지고 해서 진짜 이렇게 완성해놨습니다. 네, 진짜 그 정도 딱 그 퀄리티는 한다고 제가 자부할 수 있습니다. 진짜 차 너무 이쁘죠? 아, M 시트가 있고 이 디자인적인 차이도 너무 크고, 아, 그냥 진짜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. <laughs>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. 아, 이쁩니다. 이제 탑을 한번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탑 닫는 것도 중요하니까요. 탑도 저희가 그 갖고 와서 소프트 바 이제 지지대 볼트 저희가 또 작업해놨고, 네, 작업해놨고요. 탑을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.
탑은 닫고 있겠습니다. 약간 세게 닫히긴 하는데 뭐 장, 적, 작동하는 거 이런 거 뭐 딱히 특별히 이상은 없고요. 네, 아, 이렇게 이팔오 네, 이제 시운전 영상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제트포 시운전 나왔고요. 네, 구독과 좋아요 한 번 더 부탁드리고 지금 바로 냉간 시동 상태에서 바로 출발했습니다. 아, 진짜 역시 open airing 좋아요. 진짜 이 지포 진짜 되게 좋아하는 차인데 오랜만에 타니까 좋네요. 이게 움직임이에요, 여러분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앞에. 와, 이게 보, 보셨나요? 진짜 그냥 껌딱지처럼 샥 갑니다. 진짜 이게 움직임이 미쳤습니다, 진짜. 자, 이제 조금씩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 좀 받으면. 아, 신납니다. 오랜만에 지포 타니까. 저희가 이렇게 비엠 맛집에 이렇게 되게 된 그 기여를 한 차 중 하나가 이 제트포입니다. 제가 이거를 refreshing을 A부터 Z까지 해보면서 진짜 많은 공부가 됐었거든요. 자, 이것도 보세요. 움직임. 와, 움직임 미치지 않았습니까? 자, 한번 끼어들어 볼게요. 와, 진짜 이게 보셨나요? 롤 이런 거 없이 껌딱지처럼 샥. 자, 한 번 더 앞에 보여주세요. 와, 움직임 미치지 않았습니까, 진짜? 진짜 딱 껌딱지처럼 촥 하고 딱 잡고 샥 합니다. 진짜 이게 또 작고 가벼우니까 되게 이게 되게 순발력이 좋아요. 아, 진짜 너무 좋습니다. 아, 미쳤다, 미쳤다, 진짜 미쳤습니다, 진짜. 배기도 제가 또 새로 짰거든요. 배기도 새로 짜가지고 딱 booming 없고 적당히 딱 듣기 좋은 딱 그 정도로 저희가 세팅을 또 해놨습니다. 배기 작업하는 데만 백만 원 들었습니다. <laughs> 아, 이제 제가 신호가 바뀌면 달려보도록 할게요. 지금 아이들 때 소음 물론 오픈을 하고 있지만 이 정도 됩니다. 자, 이제 수동 모드 놓고 달려보겠습니다. 자, 일 단에 제가 놨고요. 모드는 스포츠로 바꾸겠습니다. 우리 상범 딜러님이 지금 촬영을 해주시고 계신데 뒤로 확 쏠리실 거예요. 자, D, 자, 이제 디에스씨도 꽂고 갑니다. 와, 진짜. <laughs> 와, 미쳤습니다, 진짜. 와, 뭐 나쁘지 않습니다. 자, 이제 kickdown 치면서 제가 멈춰 보겠습니다. 아우, 잘 터지고요.
와, 자, 한 번 더. 와, 미쳤다, 미쳤다, 진짜. 아, 뭐, 난 플러스 했는데 출력 이상하고 뭐 이런 거 전혀 없고요. 자, 다시 복귀. 네, 살살 타면은 이런 느낌입니다. 부밍도 없고 딱 좋아요. 다음 단수 넘어가세요. 육 단이거든요, 이거 지에프. 이 세팅 값이 역시 세단이랑은 좀 많이 다르네요. 네, 이렇게 Z four 시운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